오늘 잠언서 17장 11절부터 28절까지 말씀을 같이 쭉 한번 읽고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악한 자는 반역만 힘쓰나니 그러므로 그에게 잔인한 사자가 보냄을 받으리라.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날지언즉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다투는 시작은 뚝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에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함은 어찌민고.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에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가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굳게 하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두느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의인을 벌하는 것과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은 선하지 못하니라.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아멘. 17장 11절부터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악한 자는 반역만 힘쓰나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잠언서는 하나님 앞에 지혜와 지식과 명철을 받아오는 그런 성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어릴 때 우리 애들한테 그 하루에 한 장씩 읽어라. 목사님 그래 시키더라고요. 잠언서 하루에 한 장 읽으면 30일 동안 다 읽는다고, 한 달 동안 잠언서 한 장만 계속 읽어도 지혜로운 자가 된다고. 여호와를 경외할 때 하나님 아는 지식을 얻게 되고 하나님 아는 지식으로 말미암아서 지혜가 생기게 되고 지혜가 오는 자는 명철이 오게 되는 것이죠. 지혜롭고 명철하게 되는 자는 이 세상의 리더가 됩니다.
세상에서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그리스도의 빛을 밝히는 것이 그리스도의 복음 말씀을 선포하는 것인데, 그리스도의 복음 말씀을 선포한다는 것은 인생의 가장 힘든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밝혀내고 그 문제에 대해서 답을 줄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을 만났을 때 내 인생의 문제에 답을 받을 수 있다면 그 사람에게 늘 찾아오는 사람이 되겠죠. 그죠? 잠언서에 보시면 이런 두 부류의 사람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면으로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악인과 선인에 대해서, 지혜로운 자와 지혜롭지 못한 자, 미련한 자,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 어리석은 자, 슬기롭지 못한 자, 이렇게 표현하시고, 또 오늘 17장 11절 말씀처럼 악한 자, 이런 말씀 많이 있어요. 악한 자, 성경에 악에다가 마귀를 넣어보시면은 모든 게 해석이 쉽게 되어집니다. 악한 자, 사람도 <clears throat> 악한 자는 반역만 힘쓰나니 그랬어요. 이 반역은 정권에 대해서 쿠데타를 일으키는 것을 말합니다. 왕을 죽이고 내가 왕이 되겠다. 또 사람이 심리가 대적 심리가 있어요. 반역하는 심리가 누구라도 있습니다. 특히 둘째들이 그런 대드는 심리가 있죠. 좀 그냥 쉽게 말하면 대드는 거, 기질적으로 대드는 거. 맏이들이 좀 순해요. 맏이로 태어나서 혼자만 자랐기 때문에 사랑을 받고 자라는데, 둘째들은 맏이 밑에서 살아남아야 되니까 어릴 때부터 대드는 심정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대적하고 싶은 교만한 마음들이 다 있습니다. 마귀한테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하나님 없이 오랫동안 살다 보니까 내 인생의 주장 내가 해서 내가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성경에서는 그것을 악한 자라고 표현해요. 마귀에게 속한 자는 반역을 힘쓴다. 힘을 쓴다고 이렇게 표현하죠. 그렇죠? 반역하는 게 아니고 반역에 힘을 씁니다. <clears throat> 반역에 힘을 쓴다는 것. 대적하는 마음이 자기도 모르게 올라와서 계속 <clears throat> 세상의 불의에 대해서 <laughs> 들고 일어나겠다. 데모를 일으키겠다. 이런 심정이 있죠. 그죠? 하나님 앞에 반역을 계속 힘을 씁니다. 악한 자. 호세아서 6장 7절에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이 세상의 모든 권세에 대적하는 마음은 반역하는 마음이죠. 대들고 싶은 마음.
그러므로 그에게 잔인한 사자가 보냄을 받으리라. 이 사자는 동물 사자가 아니고 사자, 한문으로 보냄을 받은 사자 이런 뜻입니다. 잔인한 사자가 보냄을 받으리라. 근데 누군가 보냈는데 잔인한 놈이 온다 이거죠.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계속 옵니다. 그런데 마귀가 주는 생각을 가지고 계속 기도하시면 마귀가 계속 찾아옵니다. 사탄이 주는 악한 생각을 처음 시작하시면 그게 점점 점점 자라서 꽃이 핍니다. 열매를 맺히고. 언약 가진 자가 언약의 말씀 붙잡고 아주 겨자씨만큼 작은 믿음이라도 그것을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 세계에서도 신앙도 열매를 맺습니다. 자라고 열매를 맺어요. 그런데 악한 생각을 그냥 별거 아닌 같은 작은 생각이라도 하게 되면은 그 생각이 점점 점점 자라서 열매를 맺힙니다. 힘을 쓰게 돼요. 힘을 쓰게 되면은 죽을 자리에 들어갑니다. 죽을 잔인한 놈이 찾아와서 죽을 길로 데리고 갑니다. 내 생각 속에 무슨 생각을 많이 하는가. 내 생각 속에 생각이 꼬리를 꼬리를 물고 계속 나오죠. 그죠? 그 생각에 꼬리를 물고 나오는 것 때문에 밤에 잠을 못 자요. 계속 생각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생각을 제지할 수가 없습니다. 내 힘으로는. 그때 주의 이름 불러보시면 그 생각을 주는 놈이 마귀라는 거 아시게 될 거예요. 내 생각이 쉬지 않고 계속 돌아가는 거는 내 인생의 문제를 내가 해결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이거 어떻게 해결하나 저거 어떻게 해결하나 계속 고민을 합니다. 그리고 또 생각이 꼬리를 물고 옛날에 내가 이렇게 안 할 걸 할 걸 이런 생각을 계속 하다 보면 밤에 잠을 못 자게 돼요. 불면증 오는 것이죠. 그래서 악한 자, 하나님 앞에 대적하는 생각으로 계속 힘을 써요. 하나님 없이 내가 한번 살아보겠다고 열심히 힘을 써본 결과 잔인한 사자가 보냄을 받아서 그 인생이 더 잔인해집니다. 죽을 길로 가게 되는 것이죠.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악한 생각을 계속 하는데 고집을 계속 부려요. 하나님 말씀을 줘가지고 그것이 해석이 되어져서 돌이키고 돌아와야 되는데 미련한 자는 무엇이냐면은 터무니없는 고집을 부릴 정도로 매우 어리석고 둔한 자. 사전적인 정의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슬기롭지 못하다. 단순히 이런 뜻인데 어리석다. 그런데 미련한 사람은 이 어리석은 생각을 고집을 부리는 사람을 말해요. 이 세상에서 같이 일하기 제일 힘든 사람이 어떤 부류인가? 무지한 사람도 아니고 게으른 사람도 아니고 어리석은 사람도 아니고 어리석은데 열심히 일하는 사람 <laughs> 제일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어리석은데 열심히 일을 해버려. 예. 그러면 그거 따라다니면서 다 치워줘야 됩니다. <laughs> 그런데다가 고집을 계속 부려버려요. 돌이킬 수가 없는 것이죠. 미련한 사람입니다. 미련한 사람은 고집을 부립니다. 고집을 계속 부리는데 그런 사람을 만나가지고 일을 하느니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나라. 예. 곰이 자기 새끼 빼앗기면 어떻게 되는가요? 그 잡아 죽이려고 달려옵니다. 자기 새끼 데리고 가려고. 모든 동물들은 자기 새끼 데리고 그 낳은 어미는 이리 좀 흉악해집니다. 개도 새끼 데리고 갈까봐. 그러면 하물며 곰일까 보냐요. 곰이 자기 새끼 데려가면 어떻게 됩니까? 그 잡아 죽이자고 죽을 길로 가는 것이죠. 그런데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는 거하고 그 죽을 길로 가는 거하고 동일한 선상에 두고 <laughs> 이야기하고 계시죠. 미련한 사람 만나가지고 고집 세고 어리석은 사람. 둘 중에 한 가지만 하면 좋은데 그죠? 고집만 세든지 어리석든지 이래야 되는데 어리석은데 고집까지 세버려. 내가 하나님을 모르고 또 어리석은데 고집이 세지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것을 꼭 강화시켜줘서 그렇죠. 자기의 잘못된 생각이 맞다는 강화되는 생각이 계속 올라옵니다. 열심히 살아야지. 열심히 살아서 성공했어. 그러면 열심히 살면 되지. 이렇게 나옵니다. 다른 사람은 그래서 열심히 안 살아서 성공 안 했다. 이렇게 돼버리죠. 이 나의 생각의 기준이. 그 고집을 계속 부리는 것이 미련한 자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비춰보시면 천하 모든 일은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인간이 자기가 계획을 해도 하나님 허락하지 않으면 그 일은 벌어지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없고 내가 열심히 노력하면 된다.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생각에 고집을 계속 부리는 자가 미련한 자인데 그 자가 악한 자이고 그 자고 가느니 새끼 빼앗긴 암곰 만나는 거하고 그게 차라리 낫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서 누구를 만나는가에 따라서 인생이 결정이 됩니다. 13절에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다른 쉬운 성경에 보시면 악을 선으로 갚으면 그 집에 우환이 떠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제 배은망덕한 건데 <laughs> 배은망덕하죠, 그죠? 악을 악으로 선을 갚으면 누군가 나에게 선을 베풀어 주었어요. 하나님 말씀을 선포해 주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선포해 줄 때, 알 때 그 사람을 영접하고 그 말씀을 영접해서 하나님을 만나시는 것이 제일 좋겠죠. 그죠? 그런데 복음을 전하면 막 대드는 사람이 있어요. 거절할 뿐만 아니라 대들고 심지어는 욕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집에서 악이 떠나가지 않는다. 마귀가 그 집 너무 좋은 것이죠. 복음 전하는 거 싫어하고 복음 전하면은 거절하고 또 복음 전하면 악한 마음으로 같이 대적을 하고 오히려 대적을 하고 예수 믿는 게 니는 왜 그러노 이렇게 <laughs> 대들고 이런 사람이죠. 그죠? 악이 그 집에서 떠나지 않는다. 마귀가 그 집에서 떠나지 않지. 너무 좋죠. 자기하고 한편 먹고 하나님을 같이 대적하고 같이 욕하고 너무 좋은 거죠. 그러다 보면은 그 악한 놈이 한 놈씩 두 놈씩 더 들어옵니다. 비우고 소제하고 청소하고 집이 넓어지면은 자기 친구 더 데리고 들어와요. 마귀가 우환이 그 집에서 떠나지 않아요. 14절에 보시면 다투는 시작은, 네, 근데 이 악이 들어오는 그 시작은, 마귀가 들어오는 시작은 뚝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 즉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어릴 때 옛날에 그런 유명한 우화가 있었어요. 네덜란드에 가면은 땅이 낮기 때문에 그 물을 다 뚝을 싸가지고 이렇게 막아놨어요. 근데 그 뚝이 뚝 같은 게 이렇게 저수지 같은 데 뚝을 막으면은 그 뚝이 무너질 때 아주 작은 구멍이, 물 새는 구멍, 작은 구멍이라도 그게 물이 졸졸 새면은 그게 나중에 점점점 물 압력에 의해서 점점 세져가 그 뚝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어떤 소년이 그 뚝 새는 구멍에 주먹으로 막고 있었다는 그런 아주 유명한 일화가 있죠. 그죠? 문제의 시작은 아주 작은 다툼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뚝에서 물이 새는 것 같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다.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작은 문제일 때 해결하시는 것이 좋아요. 우리가 이걸 자꾸 참다가 참다가 이 말씀을 좀 율법적으로 받으시면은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이렇게 하면은 싸우지 마라 이 소리로 들리기 쉬운데 싸우지 마라가 아닙니다. 싸움은 싸움 해야 되는데 우리가 말을 못하고 꾹 참으면은 이게 나중에 폭발이 됩니다. 큰 싸움이 돼요. 먼저 작은 일일 때 시비를 가려서 이거를 정리를 하시는 게 좋아요. 내가 저 사람한테 조금 섭섭하다. 이것을 마음속에 넣어놓고 계속 있으면은 그것이 점점 점점 자라가지고 나중에 폭발합니다. 폭발해가지고 내가 한 달 동안 한 섭섭했던 걸 한 달 후에 이야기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 사람은 한 달 전에 있었던 일 다 까먹고 <laughs> 생각도 안 나고 있는데 나는 한 달 전에 섭섭했던 거 생각나가지고 이야기하게 되면 서로 대화도 안 되고 말이 안 되죠. 말도 안 되고 또 누구에게 섭섭했던 거 또 마음에 담아두었다가 그 사람을 계속 갈구게 됩니다. 문제가 점점 점점 커집니다. 작은 문제를 키우지 마시고 내 속에 있는 다툼 시작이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작을 때 이야기 꺼내가지고 정리하시는 것이 좋은 것이죠. 싸움 일어나기 전에. 15절을 보겠습니다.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우리가 싸움 해보시면은 이제 악인은 이제 우리 기준으로 보면은 지금 세상 기준으로는 악인이 의롭게 보입니다. 무조건 돈 많이 벌어가 성공한 사람은 의인으로 보여요. 그래서 돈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는 시대가 되어버린 거죠. 의롭다 하고 의인은 악하다. 복음 가진 자는 악하다. 이렇게 지금 이 나라가 기독교를 욕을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교회 다니는 사람 욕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의인을 악하다고 말을 하는 시대가 되어버렸죠. 이 두 사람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하나님이 싫어하십니다.
또 보시면 악인을 의롭다고 의인을 악하다는 것은 거짓말인 것이죠. 뭐 자기 기준으로 그렇게 하는데 우리 인생의 기준이 그리스도가 되어지신다면 이 모든 것들이 분별이 되어집니다. 누가 의인이고 누가 악인인지, 내 인생에 누가 의인이고 누가 악인인지 분별이 안 돼서 인생의 어려움을 겪는 것입니다. 분명히 볼 때 저 사람이 참 좋은 사람인 것 같아. 그래서 사귀고 깊은 관계를 맺었는데 알고 봤더니 그 사람이 악인이라는 것이죠. 또 저 사람이 너무 안 좋은 사람 같아서 안 사귀어봤는데 나중에 보니까 오랜 시간 지나 보니까 그 사람이 참 좋은 사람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는 눈이 없는 것이죠. 내 기준을 가지고 내 상처를 품어주면은 좋아 보이고 내 상처를 건드리는 것 같으면 싫어지는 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마귀는 상처를 지가 주고 지가 약도 주고 병도 줍니다. 그래서 그 상처를 보듬어 주는 척 하면서 데려가 가스라이팅 시켜가지고 자기 종로를 시켜요. 사단은. 사단, 악한 사람. 진짜 좋은 사람은 그 사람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어줄 수 있는 사람이죠. 우리가 그리스도 언약 말씀 붙잡고 계속 영적 싸움 해보시면 영혼의 깊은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저 사람이 의인인지 악인인지 분별하는 눈이 열립니다. 그 사람이 영혼 속에 들어가 있는 그 영혼이 고통스러울 때, 고통과 수고 가운데 들어갔을 때 주의 이름 부르는 자는 의인인 것이죠. 힘들고 어려울 때 계속 주의 이름 부르면서 주님 앞에 돌아오는 것이 의인입니다. <clears throat> 힘들고 어려울 때 평상시에 반역하는 자는 악인인 것이죠. 근데 반역한 것을 계속 고집을 부려요. 그게 미련한 자입니다. 미련한 자는 다툼을 일으키죠. 자기 고집 세니까 내 생각 맞다고 계속 싸웁니다. 계속 싸워가지고 나중에 뚝이 무너지는 것 같은, 물이 엎질러진 것 같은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사실을, 이런 사람을 싫어한다. 하나님께서 미워한다. 의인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악인을 미워하는데 내가 의인과 악인을 구분하는 기준이 없어요. 내 생각을 가지고 의인과 악인을 구분하시면 다 망하는 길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 이름으로 생각의 기준이 복음이 되어지신다면은 눈이 많이 열립니다. 복음을 전하고 <clears throat> 사역을 하다 보면은 마음밭을 보는 눈이 열립니다. 내가 생각하는 마음밭하고 하나님이 생각하는 마음하고 다른 것이죠. 저 사람이 반역하는 사람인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인지 그 사실을 보는 눈이 열리신다면은 하나님 앞에 인도받기가 훨씬 수월해지시겠죠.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사람, <clears throat> 미련한 사람. 16절까지 보겠습니다. 미련한 사람. 미련한 자는 무지합니다. 어리석은데 고집이 세기 때문에 계속 무지한 것이 반복이 되어지는데 손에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하면 어찌민고. 미련한 자, 어리석은 자, 고집 센 사람 무지한데 돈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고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런 생각을. 지혜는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죠. 근데 어리석은 사람, 미련한 사람은 돈 가지고 지혜를 한번 사보겠다. 돈 있는 사람들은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낙타가 바늘 들어가는 거하고 똑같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네가 하나님을 섬길 것이냐 재물을 섬길 것이냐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재물의 권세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돈 있으면 뭐든지 다 된다. 지혜도 살 수 있다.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 이렇게 생각하죠. 지혜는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만약에 말씀 가지고 계속 기도해 보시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성도에게 지혜를 주시는 거죠. 이 지혜, 하나님 아는 지식이 그 지혜를 불러오고 그 지혜는 하나님 말씀을 말합니다. 지혜를 돈으로 사겠다는 사람, 지혜 안 주면은 뭐 지혜가 돈으로 해결할 수 있다. 내 문제를 돈으로 해결할 수 있다. 돈으로 해결이 안 되는 거는 어떻게 하는가요? 포기하죠. 사람은 해결하는 방법이 그거예요. 이 돈도 하나님이 줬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이유가 돈 때문에 생길 수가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돈의 맛을 본 사람은 돈의 맛과 하나님의 능력 중에 두 가지 선택할 때 돈의 맛을 선택하기 쉬워요. 나는 하나님 돈을 줬다고 생각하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은 하지만 재물이 주는 그 권세가 힘이 더 셉니다. 그래가지고 돈을 가지고 지혜를 살 수 있다. 이런 어리석고 미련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길 것인지 돈을 섬길 것인지 결정을 하셔야 돼요.
말은 하나님께서 도움 주신다고 하지만 실제 삶에서는 우리가 말과 생각과 행동과 마음이 많이 다릅니다. 언약 붙잡으셔서 지혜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인 것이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계속 기도하시면 인간을 보는 깊은 어두운 부분을, 내 속에 있는 어두운 부분을 보게 되시면 사람 마음 보는 눈이 열립니다. 그 마음을 잡고 있는 악한 자, 잔인한 사자, 또 어리석은 자, 그 뒤에 있는 사단의 정체가 다 보이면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사단을 꺾어주시면 되겠죠. 그죠? 내 땅에서 먼저 전쟁을 쳐보셔야 다른 사람을 잡고 있는 생각, 그거 다 꺾어줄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언약 붙잡으시고 영적 전쟁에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받은 말씀 가지고 같이 동성으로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잠언서 11장, 17장 11절부터 16절 말씀 가지고 같이 동성으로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복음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이 지혜롭고 지식 있고 여호와라는 지식을 가지고 여호와는 지혜로 이 땅에서 명철한 자로 하나님 앞에 지식을 선포할 자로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주님 아버지, 이 땅에 속한 자, 악한 자, 주님 앞에 반역을 힘쓰고 잔인한 사자 보냄 받아서 가정이 풍비박살나고 그 인생이 박살나 지옥 가는 그 비참한 인생, 아버지 미련한 자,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반역하는 고집을 부리는 그 악한 자, 또 악을 선으로 갚아서 악하고 그 집을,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고 늘 그 집에서 머무는 그 비참한 자리에서 아버지 빠져나올 수 있는 힘과 능을 더해 주시옵시며 우리 눈이 열리고 귀가 열려서 지혜로운 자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싫어하시고 미워하고 또 미련한 자 아버지 그 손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무지 손에서 무지한 가운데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언약의 말씀 붙잡고 아버지 하나님 영적 싸움 싸워서 이 사단이 주는 궤계를 분별하고 슬기롭고 명철한 자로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을 다스리며 내 먼저 살리고 주변에 많은 사람 살리는 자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같이 음소거 해제하시고 목소리로.